인간극장인가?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진짜 차 높게 두 대 들고 다니면서 진짜 잘하더라.
아, 두 대씩 다니는 만물트럭이야.
어.
그게 접니다, 그게.
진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만물트럭 장사 지금 십칠 년 차 접어들고 있는 조상하라고 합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 안 하시고 여기서 지금 바로 장사하시는 거예요?
어제 여기서 잤던 곳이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
예, 저는 자는 곳이 마지막 일이 끝나는 곳이 쉬는 곳이고, 거기서 일어나면 바로 이 장사를 시작하고요.
잠은 숙소에서 주무시면 되는데 굳이 여기서 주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요즘 사만 원, 오만 원 기본으로 줘야 돼요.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당연히 경비도 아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위에 캠핑카를 만들어 놨거든요. 차 위에 세 명도 잘 수 있도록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안에 내부 좀 보여줄 수가 있나요?
예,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물건이 상당히 많은데 어디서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보통 대구의 도매상이 열다섯 군데 스무 개 정도 있습니다. 냄비면 냄비, 일반 생활 잡화면 잡화 구분되어 있는 데 가서 다 발품을 팔아서 물건을 좀 해오는 편이에요. 과거에는 이게 두 대씩 세 대씩 다녔었는데 요즘은
두 대, 세 대면은 혼자서 다 운영하신 거예요?
아버지 때부터 인간극장도 나가고 꽤 유명했던 만물트럭이거든요, 이게. 어제 하다가 뭐 한 봉투를
지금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예요?
혼자 생각 중입니다. <laughs> 어제 장사를 했는데 요 공간이 되게 훌빈한 거예요, 지금. 연비하고 몇 개 실려 있었던 것 같은데.
누가 훔쳐간 거 아니에요?
아니, 훔쳐가는 거, 아침 자고 일어났는데 훔쳐가는 누가? 이동을 조금씩 하면서 어머님들에게 장사를 시작할 겁니다. 도끼, 망치, 부삽, 막삽, 작두, 가위, 다리 뚜껑, 단지 뚜껑, 유리 뚜껑, 편지봉투, 칫솔, 면도기, 만물차 왔습니다. 면도기, 만물차 왔습니다.
지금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 있잖아요.
네.
직접 녹음하신 거예요?
그렇죠. 제가 녹음을 해서 지금 계속 방송을 하고 다닌 지가 칠 년, 팔 년 된 것 같네요. 이 방송으로.
음, 라이브로 좀 들려주시면 안 되나요?
자, 마이크를 쥐고 할까. 자, 무지무지 싸게 파는 만물차가 왔습니다. 공구, 철물, 잡화, 주방용품이 왔어요. 이렇게 합니다. 삼천 원입니다. 예.
시작하자마자 장사가 잘 되네요.
제가 돌아다닌 것만 해도 말했다시피 십칠 년 경영차. 그 정도면은 단골이 없을래요? 없을 수가 없는 거죠.
이런 거는 남은 칼 없는 겨. 작은 거.
그거는 남은 칼 작은 거. 아침부터 이천 원 빼고 싶어요.
응.
어? 아들내미한테 그걸 뺏고 싶어요. 어? 그럼 한번 가져가 있어. <laughs> 칼을 뭐 근데 세 개나 사, 사갖고 뭐 하려고 해?
내가 바다 일로 하면 돼.
아, 예.
바다가 나물비고 뭐 하이 바다 보고 이러니까.
예, 예, 조심히 들고 가 있어.
예.
철이나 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래되면 녹이 슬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비 맞아서 녹이 이렇게 나요. 한두 번은 제가 집에서 한번 따듬어요. 녹제거제. 결국에는 나중 되면 그냥 반값에 파는 경우나 아니 많이 사시는 분들한테 그냥 서비스로 뱃사람들을 많이 쓰거든요. 이거는 그런 식으로 많이 회전시키고 있습니다.
음. 이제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시는 거예요?
많이 이동은 안 합니다. 저 앞으로 이동할 거거든요. 저기서 또 소리 한번 낼 겁니다.
<laughs> 라이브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시.
자, 무지무지 싸게 파는 만물차가 왔습니다. 공구, 철물, 잡화, 주방용품이 왔어요.
스피커 소리는 도시에서는 좀 소음 문제로 신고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소리도 일 분, 이 분씩 그것도 뭐 짧다면 짧은데 그걸 십 분 내도록 계속 켜놓으면 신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짧게 일 분 미만으로 소리 한번 짧게 켜놓고 그냥 바로 꺼버리고, 소음이라는 걸 저도 알기 때문에 방송을 오래 켜놓진 않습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골라 골라 <laughs> 그렇게 하던데.
컨셉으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할 수는 있는데 이병헌이랑 똑같이 해볼까? 두부 두부 이렇게 이병헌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돼지고기 자르는 거라 하길래 뭔가 했네 순간. 나사를 풀면 응. 이제 굵은 채가 나오고 응. 나사를 잠그면 보드라운 채가 나오고. 칠천 원, 만 칠천 원에 오천 원, 이만 이천 원입니다. 하나, 둘, 셋, 삼천 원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도 또 이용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도끼, 망치, 부삽, 막삽, 작두, 가위.
뭐 달라고 해? 가위.
철물점보다 장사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앉아있으면 사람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근데 저는 움직이면서 바로 그 집 앞에 갖다 대니까는 뭐라도 살 거 있으면 나오십니다, 사람들이.
국부는 국 잘했는 게야.
국커는 국자.
이거는 이제 뭐, 뭐, 미. 들어와 이만 얼마나 했는데?
사천오백 원.
그래.
얼마나 해줄고? 빨리 말해. 빨리 말하면 안 해줄 거야. 일, 이, 삼. 빨리 말하라니까. <laughs> 사만.
또 깨는 거 요만한 그래, 정장 여기서 샀다 아이가 내가.
아, 그, 그거 필요하다고.
할머니, 여기 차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물건 사시는 거예요?
예.
마트 가서 사셔도 되는데 굳이 여기서 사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마도 안 온가니까 뭔가니까 그렇지요.
음, 여기 찾아오시는 사장님 때문에 편하세요?
야.
봉다리 담아줄까? 그냥 들고 갈래?
아이고, 봉단 편지요 안 할라요. 귀찮신데.
<laughs> 여기에. 감사합니다, 엄마.
야.
여기도 이제 나올 사람들은 열대 명 나온 것 같고요. 저 앞으로 또 이동해서 소리 한번 더 내봐야 될 것 같아요.
전국으로 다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예, 저는 안 가는 곳이 없이 사람만 만나지는 곳이면 다 가고요. 오지도 일부러 찾아다니면서 과거 때부터 봐왔던 엄마들 요즘은 많이 줄어요. 나이가 들다 보니까. 제가 벌써 돌아다닌 게 십팔 년인데 그 당시에 육십 대 엄마라 하면 지금은 팔십 대 엄마거든요. 음. 그런 엄마들이 한 분, 두 분씩 하늘나라로 가셔가지고 당구들이 주는 것도 걱정이긴 한데 또 저를 기다리고 있는 엄마들이 있어요, 전국에. 그런 엄마들 찾아다니면서 아직까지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엄마가 많이 있네요.
저는 어릴 때 엄마 없이 컸거든요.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전국에 엄마만 한 만 명, 이만 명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하루 평균적으로 몇 곳 정도 이동하시는 거예요?
다섯 군데에서 요즘은 많게는 열 군데의 마을을 돌아다녀요. 면 단위 마을이 아니라 리 단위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홉 시부터 시작하셨는데 몇 시에 영업이 끝나는 거예요?
해가 져야 일이 끝나요. 여름에는 여덟 시까지 일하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날씨 추워지면 다섯 시면 해 어두워지거든요. 다섯 시 일이 끝나고.
국수, 가마솥, 전골냄비, 찌개냄비, 주물소.
이동을 되게 짧게 하시네요. 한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동네가 연결된다고 표현해야 되나? 한 집 장사하고 또 조금 이동해서 또 장사하고, 이 동네가 끊겨버리면 그때는 다음 동네까지 거리를 많이 이동하고, 짧게 이동했다가 시동 꺼보니까 생각보다 기름값 측면에서는 많이 더 절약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배다 이천 원. 아니 전부 이천 원. 아 그래요? 그럼 <laughs> 육천 원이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철물점을 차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칠 년 전에 우리 와이프랑 결혼하고 이제 애기 생겼을 때 가게를 하나 차려봤는데 일 년 만에 딱 철수했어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앉아있으니까 사람들이 굳이 또 잘 안 오고 상권을 잘못 분석한 것도 있긴 한데 첫 달에 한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올라오다가 마지막 달에는 한 달에 칠십만 원 올라오더라고요. 한 사람 임금 이백만 원 줘야 되는데 인건비도 안 나오는지 하지 말자 하고 일 년 만에 칠천만 원 날려먹고 바로 철수했었죠. 가게를 하나 차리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아서 지금은 그냥 트럭 장사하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전국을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건 얼마인가?
만 팔천 원이에요.
요 옆에 거나.
요거 작아 작은 거 만 사천 원이에요.
어. 그거 줬어, 그거.
예.
너무
요거는 이천 원씩 두 개, 사천 원.
이거 라면 하나짜리.
플라스틱으로 된 거는 있네, 작은 거, 요거. 그거 저녁에 장사하면서 못 보고 빨리 뺀다고 뺐.
이건 뭐예요?
어제 장사하다가 저녁에 어두웠을 텐데 차 빼주다가 깜빡하고 그냥 출발해버렸죠. 뭔가 아침에 내가 눈 떠가지고 봤는데 뭔가 훌비는 걸 느꼈는데 뭐가 빠졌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어제 같은 날은 머리가 좀 안 좋았거든요. 감기 기운도 있어서. 다행히 사장님께서 운 좋게 풀을 찾아줬는데 마누라가 이거 보면 또 쌍욕하겠네.
이만 이천삼백 원이요.
예. <laughs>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박카스는 일부러 구입하신 거예요?
예, 일부러 산 겁니다. 삼십만 원치를 보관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죠. 정확한 위치를 기억을 못하고 있어서 못 찾으면 그대로 날아가는 돈이었는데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로 오신 거예요?
예, 밥 한 숟갈 먹고 또 오후 장사 하러 가야죠.
식사하러 오셨는데 직원분들께서 지금 장 보러 오신 것 같은데.
맞습니다. 보통 밥 한 그릇 만 원 한다 치면 그보다 더 많이 팔 때가 많죠? 밥 먹으면서 또 매출도 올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있는데 그냥.
맨날 요리를 하는 편이가 가끔씩 하는 편이가?
아저씨인데 좀 비싸게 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비싼 거 아닙니다.
옛날에 텔레 보니까 인간극장인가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진짜 차 높게 두 대 들고 다니면서 진짜 잘하더라.
아, 두 대씩 다니는 만물트럭이야.
어.
그게 접니다, 그게.
진짜 진짜.
네.
악수 한번 합시다.
<laughs>
만물 트럭도 성수기 비수기가 있나요?
봄, 여름, 가을 정도는 장사가 되고요. 겨울 되면 찬바람 불면 장사가 확 안 돼요. 일, 이월 달 같은 때는 거의 일을 쉬다시피 합니다.
일월달, 이월달은 뭐 때문에 쉬는 거예요?
장사를 나가도 날씨가 추우니까 사람들이 사러 안 나와요. 방송 소리를 켜도 매출도 안 나오고 기름값도 안 나오니까
일, 이월은 그러면 생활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봄, 여름, 가을에 벌어놓은 돈으로 그냥 일, 이월은 그냥 버티고 그냥 즐기고 사는 거죠.
오후 장사는 왜 안 하시고 여기 지금 다시 오신 거예요?
어, 애기 엄마랑 애기가 지금 주말에 아빠 보러 온다고 오고 있다 그러네요. 오후에 장사를 몇 시간 더 하면은 뭐 매출이 더 나오겠지만 그래도 매출을 포기하고 같이 놀아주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집에는 언제 들어가세요?
집에서 출발하면 이 주는 기본으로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큰 트럭을 가지고 또 집에서 출퇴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주말마다 우리 애기 엄마랑 애기가 저를 보러 오는 편이고요.
겨울에는 좀 추울 것 같은데요.
온수보일러 호스거든요. 이게 저 밖에서 물을 끓이면 모터를 통해서 그런 원리로 저는 벌써 칠 년 전에 이걸 만들었습니다.
음,
영하 십 도, 십오 도 떨어져도 반쭈만 입고 자도 안 추워요, 여기는.
음, 저건 뭐예요? 여기 빨간색?
자동차 전기를 일반 가정용 전기로 바꿔주는 인버터라 그러는데요. 이걸로 음. 에어컨도 가동하고 냉장고도 가동하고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기계입니다. 음. 그리고 에어컨도 있고요. 여름에 삼십오 도씩 찍혀도 삼 분만 있으면 냉장고처럼 시원해져요. 평수가 작다 보니까 있을 거는 다 구비해놓고 살고 있습니다.
씻는 건 어떻게 해결을 하시는 거예요?
동네 돌아다니다 보면 동네 목욕탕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삼 일에 한 번 정도 목욕탕을 가고요. 근데 여름에는 매일 안 씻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그냥 물 받아가 물을 끼얹으면 밑으로 물이 흘러내려갈 수 있는 구조로 해놨어요. 간단하게 샤워도 가능하고
이건 직접 제작을 하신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제 손으로 다 만들었어요. 누구 손 하나 안 빌리고.
세 시까지 이제 장사를 하셨는데 수입이 지금 얼마쯤 되나요?
확인 안 해봤는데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 만원, 이만원, 삼, 사만원, 삼십오만원 팔았네요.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일했네요.
이 정도면 오늘 좀 괜찮은 편인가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마진을 보고 있다고 보는데 십사만 원 정도 벌어서 오늘 경비가 한 사만 원 나갔거든요. 그럼 십만 원 벌었는 건데 오후에 수아랑 자고 놀고 하다 보면은 남는 게 좀 그냥 오늘은 먹고 살았다 그런 느낌이고,
남는 게 없는 거 아닌가요? 음, 평균적인 수입이 어떻게 돼요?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파는데 한 달에 그거를 일을 다 모아거든요. 비 오는 날 있어서 쉬고 물건 하러 가는 날 있어서 쉬어서 한 달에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일한다. 그러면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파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십 퍼센트 마진일 때 사백만 원, 삼십 퍼센트 마진일 때 삼백인데 한 삼백오십 정도 벌어서 먹고 살고 나면 저금하는 돈은 백만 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힘들게 밖에서 고생하시는 것보다 직장 생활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지금 저도 올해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고요. 와이프가 하는 말이 택배 상하차나 하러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밖에 나가서 고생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못 번다라고 와이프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집에도 못 들어가고 이십 년 동안 봤던 어머니들 아버지들이 많아가지고 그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걸 알거든요. 시골에 어르신들 다 돌아가시면은 그만한다라고 와이프한테도 한 번씩 말하는데, 아이씨. 반가워. 며칠 만에 보는 거야.
오늘 이제 촬영하시면서 최고로 표정이 밝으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우리 귀여운 딸내미 왔어요.
이렇게 일하시면서 좀 가장 힘든 점이 있을까요?
차 위에서 씻을 수 있다 그래도 씻는 게 불편한 게 있고요. 맨날 밖에서 생활하다 보면 면도도 삼 일씩 안 하고 하다 보면 좀 지저분하게 일하는 제 자신이 좀 부끄러울 때가 있고요. 가족들 못 보고 사는 거, 연차가 십오 년차가 되다 보니까 진상 손님들을 잘 처리하는 편인데 그래도 진상 손님이 없진 않거든요, 한 번씩. 그럼 진상 손님들 오면 약간 짜증날 때는 있어요.
이 일을 하시면서 이제 후회를 한 적은 없으신가요?
내가 어머니 없이 어린 시절을 컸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많은 어머니들이 정을 느끼고 살면서 정말 반대로 행복하게 십오 년 장사하고 살았다라고 생각도 듭니다.
미경 미경 미경.
빨리 빨리 찍어라.
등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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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줌마들한테 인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예, 쑥스럽습니다. 이런 게.
깔창은 뭐예요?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작은 선물로 신발 깔창 한 개씩 드리려고 합니다.
음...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laughs>
만물트럭 같은 경우에는 창업 비용이 얼마쯤 들어가요?
물건값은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싣고 다니는 느낌인데, 그렇게 하면은 작게 하면 오천에서 많게는 한 이억까지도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일 톤 트럭으로는 시작할 수가 없나요?
일 톤 트럭으로는 요즘 경기상 구색을 많이 채워놔야 되는데 작은 트럭에서는 구색이 한정적이거든요. 경비, 기름값 빼고 밥값 빼고 하면은 버는 게 없을 거예요.
음. 이제 이렇게 영업은 끝났고 따님이랑 이제 낚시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애기도 왔고 애기랑 같이 놀아줄 게 필요한데 낚시를 하면서 물고기 한 마리 잡으면 저녁에 그걸로 회까지 떠먹고, 딸도 물고기 잡으면 좋아할 것 같고 우리 아내는 그 물고기로 회 떠서 소주 한잔 하면 좋을 것 같고 일석이조로 낚시를 시작할 겁니다.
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갈간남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갈간남을 만났는데 사람도 너무 좋고 갈간남님도 저를 만나서 오늘 좋다고 하니까 서로가 좋은 것 같습니다. 갈간남 화이팅!
전국에 만물트럭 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갈간남 화이팅!
안녕!
안녕! 텐션 내가 더 높지? <laughs>